건강보험심사평가원 직원은 얼마를 받을까요? 심평원 신입 초봉은 약 3,850만원입니다. 그리고 성과상여금도 매년 꾸준히 지급되고 있는데 지난해 경평 결과가 C등급인 점을 감안하였을 때 약 350만원 수준의 성과급이 더해질 것 같습니다. 수당을 살펴보았는데 그중 장기 근속수당의 경우 5년차 연 60만원부터 시작해서 최대 240만원까지 인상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다음으로 경력 산정하고 승진 시기를 알아보았는데요. 규정에 따르면 신입의 경우 최대 10호봉까지 인정받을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경력 1호봉당 약 100만원 상당의 연봉이 인상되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. 승진 최저 재직기간은 2년으로 3년차부터 승진이 가능한데요. 그래서 3년차에 바로 승진한 5급 직원의 경우에는 이것저것 따져봤을 때 연봉이 최대 4,587만원까지 인상될 수 있을 것 같네요. 다음으로 복지 분야를 알아봤습니다. 직원과 자녀의 대학교 학자금을 실비 한도로 지원받을 수가 있었고요. 비연고지에 근무하는 경우에는 8천만원까지 대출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막상 수혜 인원은 적었는데 비연고지 근무가 많지 않은 것 같기도 하네요.